안녕하세요. 여러분은 기도하기 전에 어떻게 마음을 준비하십니까? 외적으로는 어떻게 준비하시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복음 말씀을 기도하기 전에 제가 잠깐 안내하고 싶은 것은 영신수련 칠십오 번에 이냐시오 성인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관상이나 묵상을 할 곳에서 한두 발짝 앞에 나가서서 주의 기도를 바칠 만한 시간 동안 생각을 드높이 한 채 우리 주 하느님이 어떻게 나를 보고 계시는지 등을 생각한다. 그리고 공손히 고개를 숙이거나 절을 한다. 저희가 기도 준비를 하고 본기도에 앞서서 본기도에 이제 기도를 들어가기에 앞서 자리를 잡고 앉습니다. 의자에 앉기도 하시고 혹은 방석에 앉아서 가부좌를 들고 앉으시기도 하고 뭐 다양한 방법으로 앉으시겠죠. 그 직전에 어떻게 내가 하느님 앞에 또 하느님의 현존을 느끼면서 그분께 이 시간을 봉헌하는지 마음으로 또 외적으로 어떤 준비를 하는지를 이냐시오 성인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복음서 오늘 기도할 성서 구절을 쭉 한 두어 번 읽고 바로 그 자리에 앉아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기에 앞서 다시 한번 몸과 마음을 가다듬는 시간 꼭 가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기도할 우리 성서 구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티로와 시돈 지방으로 물러가셨다. 그런데 그 고장에서 어떤 가나안 부인이 나와 다윗의 자손이신 주님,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제 딸이 호되게 마귀가 들렸습니다. 하고 소리질렀다. 예수님께서는 한마디도 대답하지 않으셨다. 제자들이 다가와 말하였다. 저 여자를 돌려보내십시오. 우리 뒤에서 소리 지르고 있습니다. 그제야 예수님께서 나는 오직 이스라엘 집안의 길 잃은 양들에게 파견되었을 뿐이다 하고 대답하셨다.
그러나 그 여자는 예수님께 와 엎드려 절하며 주님, 저를 도와주십시오 하고 청하였다. 예수님께서는 자녀들의 빵을 집어 강아지들에게 던져주는 것은 좋지 않다 하고 말씀하셨다. 그러자 그 여자가 주님, 그렇습니다. 그러나 강아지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는 먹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 여자에게 말씀하셨다. 아, 여인아, 네 믿음이 참으로 크구나. 네가 바라는 대로 될 것이다. 바로 그 시간에 그 여자의 딸이 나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복음 말씀은 믿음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근데 제가 성경 구절을 읽으면서 저한테 다가온 구절은 예수님께서는 한마디도 대답하지 않으셨다. 가나안 부인이 예수님을 부르면서 자비를 베풀어 달라고 큰 소리를 지를 때 예수님께서는 한마디도 대답하지 않으셨다 라고 성경 구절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다가와서 그 여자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좋겠냐, 빨리 조치를 취하자, 뭐 이런 이야기를 할 때 그때서야 이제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기 시작하십니다. 한 십여 년 전에, 지금은 돌아가셨는데 신성용 신부님하고 일 년간 같이 서강, 서강대학교 근처에서 저희 공동체에서 함께 산 적이 있습니다. 월요일마다 신부님하고 시간을 함께 보냈었는데요. 오전에 조조 영화를 보고 점심에 신부님께서 좋아하시는 샌드위치나 스파게티를 먹고 집에서 잠깐 쉬었다가 학교 앞에 목욕탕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 목욕탕에 오후에 가서 함께 목욕을 하고 서로 등도 밀어주고 뭐 그렇게 목욕을 하고 나서 집에 오는 길에 학교 앞에 편의점에 앉아서 아이스크림이나 커피나 한잔 하면서 학교 앞을 지나다니는 사람들의 모습을 한동안 신부님하고 이렇게 바라본 적이 있었습니다. 뭐 특별히 무어라 얘기하지 않았지만 그냥 앉아서 지나가는 사람들의 모습을 이렇게 물끄러미 한동안 바라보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가나안 부인의 모습을 글쎄요, 그때 저와 신성용 신부님 모습처럼 그렇게 바라보지 않으셨을까? 한 사람의 어떤 간절함을 들으면서 거기에 어떤 대답도 하기 전에 그 사람이 어떤 삶을 살았을까, 지금 어떤 생각일까, 무엇을 바라보고 있고 무엇을 원하는지를 가만히 조용히 가만히 바라보는 것. 우리가 요즘 살면서 제일 못하는 것이 아마 그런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성경 구절에는 뭐 구체적으로 나와 있지 않지만 예수님께서 공생활 동안 가장 많은 시간을 보냈, 보냈던 것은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 이스라엘 사람들을 바라보시는 일이 아니었을까. 그분들의 얼굴을, 손을 바라보고 또 그분들이 말씀하시는 것을 가만히 바라보며 듣고 계셨던 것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좀 초점을 맞추고 싶은 것은 그 가나안 여인을 바라보시는, 아무 말씀도 않고 바라보시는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의 마음, 그 예수님의 시선, 그걸 좀 배울 수 있으면, 느낄 수 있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그 마음으로, 그 시선으로 나 자신을, 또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 또 내가 만나는 사람들을 바라보고 느끼고 또 그들에게 그런 시선을 나눠줄 수 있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그 조용한 시간, 바라보는 시간에 한번 머물러 보시면 좋겠습니다.